틀니는 크게 금속 틀니와 비금속 틀니로 나뉘어집니다. 금속 틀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금속상 틀니라고 얘기를 하는데, 틀니의 바닥면이 금속으로 되어 있고 틀니의 이제 상부면, 씹는 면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거든요. 금속으로 되어 있는 틀니 같은 경우는 그 틀니가 이제 두께가 어느 정도 좀 얇아요. 얇아서 사실 환자분들이 이제 금속으로 해드리면은 발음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더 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쉽게 부러지거나 깨지지가 않기 때문에 좀 더 튼튼하긴 하세요. 안쪽 면이 이제 금속으로 되어 있고 외부면이 이제 분홍색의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틀니가 이제 대부분 금속상 틀니입니다. 기존의 고전적인 방식으로 만들어 왔던 틀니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금속상 틀니가 있고 금속이 안 들어가 있는 비금속 틀니도 있습니다. 비금속 틀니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제 안쪽에 금속이 들어가 있지가 않고 전체적으로 다 플라스틱으로 들어가 있는 재질을 얘기를 하는데, 이런 금속이 들어가 있지 않는 경우는 사실 입안에 금속, 은색깔의 이제 금속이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비쳐 보이는 것을 원치 않는 환자분들한테는 좀 더 이제 좋은 치료 방법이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이런 이제 비금속상 틀니가 사실 심미적으로는 상당히 좋거든요. 자연스럽기도 하고 문제는 내구성이 좀 떨어지긴 하세요. 이런 비금속상 틀니가 사실 금속상 틀니에 비해서는 안쪽에 금속 보강재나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사실 내구성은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강을 하기 위해서 금속이 아닌 강화섬유 같은 거를 안에다가 넣어서 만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플라스틱 자체를 옛날에 쓰던 플라스틱이 아니라 좀 더 강화된 플라스틱으로 이제 만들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는 압축이 된 원판을 그대로 직접 깎아서 만드는 디지털 흡착 틀니 형식으로도 만드는 경우가 많이 이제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 금속상 틀니 같은 경우는 중심 구조가 니켈이나 크롬코발트 같이 단단한 금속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안정적이고 단단한 틀니라고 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내구성도 강하고 좀 더 오랫동안 마모 없이 부서지지 않고 좀 더 오래 쓸 수 있는 거는 사실 맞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이런 금속상 틀니를 하신 분들은 10년이고 20년이고 쓰셨던 분들이 많이 계시긴 하거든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치과에 오셔서도 그 틀니를 편하게 잘 쓰고 계신다고 얘기를 하시기도 합니다. 이런 금속상 틀니에 비해서는 비금속상 틀니 같은 경우는 좀 더 잘 깨지고 잘 부러질 수는 있거든요. 비금속 틀니가 좀 더 오래 쓰지는 못하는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